주님이 하신 일을 한 거야. 그래서 이 땅에 그 놀라운 이 지금 이 하나님 나라를 이해시키고 알게 하고 또한 이 구원 사역과 천국 사역을 하려면 영적 권능이 반드시 수반되지 않으면 하나도 할 수가 없다. 이 구원 사역과 천국 사역. 그래서 바울 사도는 지금 철저하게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종교인이었던 자기가 비늘이 벗겨지고 주님을 실제 만나고 그, 아, 아, 그, 아, 그 사막에 가서 삼 년 반 동안 예수님한테 저는 직접 훈련을 받았다고 봐요. 그렇게 하고 나 보니까 이게 전부 다 지금 지금까지 지내온 게 전부 다 엉망진창인 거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이분이 지금 자기는 이제 세상의 지혜나 지식으로 너희들을 전도나 설교하지 않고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만 내가 하기로 했다. 왜? 이렇게 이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의 말씀의 꼴을 먹어야 여러 첫째 먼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너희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게 이 말씀을 먹을 때 이 말씀 안에 그 생명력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야.
아멘.
생명력이 들어가야 그 사람의 속사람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야. 속사람이. 그러면서 속사람이 살아날 때 이 안에서 마치 여인이 아기를 태중에 이렇게 잉태하듯이 어마어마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야.